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피곤과 관련된 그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. 왜 나는 늘 피곤한 것인가? 아, 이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동양의학 관점에서 본다면 피곤한 건 곧 간이다. 음, 간에서 그 답을 차지한다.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예, 의서에서 그 간 기능의 여러 가지 역할 중에 한 부분이 간주소설, 어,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말을 풀이하자면 인체 오장육부나 인체 모든 각 기관, 모든 그 조직 세포들 간에 에, 서로 막히지 않게 에, 이 소통이 잘 되도록 어, 소통을 시켜주는 게 이 바로 이 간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기소통이 잘 되면 어, 기분이 예, 좋은 것입니다. 아, 기분이라는 건 예, 기가 어, 동서남북, 어, 방방곡곡 어디 맥히지 않게 잘 예, 끝까지 예, 소통이 잘 에, 되는 걸 기의 분산, 쉽게 말해서 기의 분산이 잘 됐다. 어, 이런 말이죠. 기분이 좋다는 말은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. 예, 기분이 좋은 것은 기의 분산이 잘 된 것은 에, 에, 몸의 내부 어느 한 곳 막힘없이 소통이 잘 된다. 예, 그래서 어, 몸이 가벼워지, 가벼워졌다. 아, 이걸 말하는 것이고, 것이고 따라서 어, 마음이 나오는 간과 심장, 간과 심장은 영혼이 있죠. 영혼이라는 건 즉 다른 말로 내 마음, 마음이라 이렇게 해도 표현을 해도 뭐 무방, 무방한 것입니다. 그래서 내 마음이 밝고 가벼워 어, 이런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. 예, 육, 육신이 가벼워지니까. 그래서 몸과 마음이 예, 동시에 예, 밝고 가볍고 어, 그런 것입니다. 아, 기, 기의 분산이 잘 되면, 예, 그, 즉 기분이 좋으면. 만약에 이 소통시키는 이 소설, 소설 기능이 이제 소통을 시킨다는 뜻입니다. 맥히지 않게 아래가 약간 뭐 죽은 피, 뭐 뭉친 피 이런 걸로 인해서 어디 맥혔다 이런 걸 빵빵 다 뚫어주는 것입니다. 간의 그 기가. 어, 만약에 이 소설 기능이 잘 안 되면 어, 피 속에 어혈이나 뭉친 피가 이렇게 생길 수가 있어요. 음. 또 지방도 쌓일 수, 쌓일 수 있고 또 어떤 그 심장 다른 것도 여러 가지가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특히 조심해야 할 게 심장 안, 심혈관 내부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심장의 혈액순환이 문제가 되면 가슴이 뻐근해요.
어, 여러 가지 증세가 있죠. 아니면 뭐 바늘로 콕콕 찌르는 자통, 어, 자통이 있거나, 아니면 또 뭉친 피로 인해서 이게 막혀가지고 답답하거나, 어, 어, 이런 그 증상들을 장기간 방치하게 되면 돌연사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. 음, 돌연사라는 말이 틀립니다. 왜 그러냐? 사실은 방심사입니다. 어, 이런 증세가 가끔 뻐근하고 뻑적지근하고 어, 콕콕 찌르고 답답하고 이런 증세가 있다가 조금씩 또 없어져요. 어, 이, 이런 증세가 있다가 또 사라지고 있다가 사라지고, 아, 조금 있으면 또 괜찮겠지 하고 이렇게 아주 훈련이, 훈련이 그렇게 돼가지고 방심한단 말이죠. 어, 그래서, 어, 이건 돌연사가 아니고 방심사다. 어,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예, 건강이라는 건 그때그때 문제가 있을 때 그때그때 해결하는 게, 예, 무병장수의 아주 지름길이다. 특히 오십이 넘은 상태에서. 그래서 세심하게 하찮은 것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관리를 해야 한다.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고지혈 같은 이 지방이 많은 거죠. 고지혈은 지방이 많고, 어, 이렇게 뭐 또 뭉친피, 에, 이런 걸로 해서 이 순환이 문제가 생기면, 에, 이런 증상이 생기고, 이 외에도, 이 외에도, 어, 지방 같은 것들로 인해서 지방도 이제 소소를 해야죠. 어, 소통시키는 걸 소설이라고 그랬어요. 어, 지방도, 어, 소설을 하지 못하면, 어, 이것들이 정체돼 가지고 뭉쳐서 두껍게 형성이 돼요. 어, 그러니까 뱃속을 생각한다면 비위 내부에 지방이 두껍게 형성이 돼 가지고, 어, 뱃살 내부 그 복부, 어, 복부 지방, 어, 이런 게 형성이 되고 배가 이렇게 나오고, 어, 그리고, 그리고 또 에, 뱃속에 지방이 생기면서 또 숙변도 생겨요. 이게 소화가 안 되니까, 소화가 안 되니까, 어, 쓸데없는 그 숙변 같은 것도 장기간 이렇게 정체돼 있어요. 밖으로 빼내야 하는데, 하여튼 건강의 기본 조건이, 예, 잘 먹고 배출을 잘하고 잠을 잘 자고, 이러면 이, 이 세 가지가, 어, 무병장수의 가장, 예, 기본적인 조건이 되는 것인데, 이러면, 예, 내부 그 복부 지방으로 인해서 또 간까지 문제가 돼요. 간에도 당연히, 예, 간 내부에 지방간이 생기겠죠. 어, 이렇게 어떤 뭐 또 이 피부가 두꺼워져 가지고 자꾸 피부에 달라붙어 가지고 피부가 두꺼워지고 뚱뚱해지고, 또 또는 또 어, 머리 위에 이 머리 위에 이제 이 지방이 두껍게 형성이 돼 가지고 어, 형성이 되면은 에, 이 머리칼도 빠지죠. 어, 지방이 머리에 지방이 두껍게 형성이 됐다는 것은 어, 표현을 하자면은 여기에 습지대가 생긴 거예요. 습지대. 습지대가 생겨가지고 풀이 땅속 깊이 뿌리를 못 박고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형국이야. 그러다가 뿌리 빠지는 거죠. 음, 뿌리 땅 속에 깊이 박지를 못하게 되니까 그런 이치입니다. 그래서 머리가 어느 날 갑자기, 어느 날 갑자기 아니요, 아니죠. 이 대머리라는 게 서서히 이렇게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그것도 그 이치로 봐서는 이 습지대를 해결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물을 잘 빠지는 또 이수 약초라는 게 있어요. 이 물을 잘 빠지게 해준다 해서 이수, 음, 그런 약초를 선택을 해야죠. 그런데 함부로 또 물을 뺀다고 해서 뭐, 어, 이수 약재 아무거나 쓰면 또 큰일 나요. 원기가 어, 훼손이 되는 그런 약재가 많거든요. 이수 약재 중에서. 어, 그렇기 때문에 원기를 훼손시키지 않고 서서히 에, 이런 지방 같은 거 이것도 다 분해를 해서 빼주는 그런 약초를 장기간 써야 하거든. 맨날 차처럼 먹여야 돼. 예, 그래서 그게 이제 백복령이라는 게 있어요. 백복령. 백복령이, 백복령은 습담도 없애고, 어, 물도 잘 빼주고, 어, 근데 뭐 단기간에 될 리가 없습니다. 뭐 육 개월, 일 년 장기간, 어, 백복령 차를 먹여야 돼요. 그리고 아무리 원기 훼손이 안 되는 그 이수제라 하더라도, 어, 어, 콩팥의 그 정기가 훼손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콩팥의 정기를 보완시키는 숙주향, 숙주향하고 같이 백복령, 숙주향을 어떤 그 어느 정도 효과가 날 때까지 장기간 뭐 삼 개월, 사 개월, 육 개월 아니면 칠 개월, 팔 개월 계속 어, 계속 차처럼 먹어야 돼요. 어, 그러면 어, 숙주향을 숙주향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기가 훼손될 일은 없습니다. 예. 단지 이제 인내심이 예, 예, 문제인 것이지. 남자들은 또 외모에 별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게 육 개월, 일 년 장기간 차처럼 먹기가 힘들어요, 사실. 그러나 의지가 확실하다면은 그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두 가지만으로도.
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아까 말한 이것 전부 이 소통, 소통시키는 소설 작용이 안 돼서 여기가 지방이 덮였다. 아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걸 해결하는 게 백복령, 아, 예, 그렇게 하시면 장기간 하시면 효과를 볼 수 있다. 아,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, 뭐 피곤에 관한 내용을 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 왜냐하면 피곤은 간이기 때문에 간이 주하는 역할이 예, 소통시키는 소설작용, 그것 때문에 예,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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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설작용이 안 되면 여러 가지 증상들이 온다고 그랬어요. 뭐 뱃살, 내부 지방, 예, 복부 지방, 뭐 머리에 있는 이런 것도 전부 소설작용에 포함되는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어, 잠깐 피곤과는 좀 거리가 멀지만 잠깐 그런 얘기를 좀 했어요. 어, 그래서 어, 이런 건 또 따로 또 제가 복부 비만, 뭐 대머리 뭐 이런 건 따로 또 강의를 하겠습니다. 언젠가 시간 봐서. 하여튼 오늘은, 오늘의 시간은 그 피곤과 관련된, 예, 이거, 어, 이거니까. 하여튼 이렇게 크고 작은 모든 그 이런 증상들은 기본적으로 간의 그 소설 기능과 어, 연관이 있어, 어, 있다. 어, 이걸 에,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어, 이렇게 간의 소설 기능이 부족한 것도 한 몫을 했지만은 이 모든 그 증상들의 그 모든 책임이 전적으로 간 책임이다. 아, 이렇게 말하기는 좀 힘들어요. 모든 오장육부는 합동으로 어, 그 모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예, 이렇게 합동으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예, 그 별도로 어, 이렇게 또 따져봐야 돼요. 간 독단적으로 어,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겼다. 이렇게 말하기는 좀 무리다. 아, 그런 얘기입니다. 에, 오장육부 간에 서로 화합이 잘 되느냐, 또 화합이 안 돼가지고 불화가 생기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증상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또 세분화해서 증상별로 어, 어, 논해야 맞다. 아, 이런 얘기입니다. 아, 이 시간은 그 피곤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간 소설 기능만 에, 에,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몸이 가, 가벼워진다는 건 그 물질적인 그 육신 내부, 어, 육신 내부를 그 소통시키며 뚫어주는 그 소설작용, 어, 이게, 에, 이렇게 잘 돼가지고 에, 기가 잘 돈다는 것이고, 어, 몸이 가벼워지는 건 또 마음이 밝고 가볍, 가벼운 느낌이다. 어, 이것은 에, 간과 심장 내부에 있는 어, 영혼의 상태가 맑고 어, 밝아졌다. 어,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.
음. 그래서 어, 기소통을 잘 시켜 육신을 가볍게 해주는 건 소설작용을 이끌어주는 영혼이라 할 수 있다. 어, 그러니까 어, 이 리더, 리더가 바로 간에 있는 영혼이다. 아, 이렇게 또 어, 설명을 하고, 음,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을 참 이해시키기가 상당히 힘든 것이지만 동양의학 자체가 아, 이렇게 육신과 영혼은 둘이 아니다, 하나다, 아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곳곳에서. 그래서 음양 논리로 본다면 물질인 간은 음, 음, 음적인 것이고 안 보이는 간 내부의 영혼은 양적인 것이고 어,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에, 음과 양의 합으로 어, 기와 혈, 어, 기는 양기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존재고 어, 혈, 피, 피는 보이는 존재죠. 그래서 보이는 건 음, 안 보이는 기, 이건 어, 양이고 어, 음양 논리로 본다면 그렇습니다. 어, 이런 것, 기와 혈, 뭐 습, 담, 뭐 지방 이런 것들이 막힘없이 소통이, 소통을 잘 시켜가지고 음, 잘 시키고 또 나쁜 피가 쌓이지 않고 뭐 지방이 쌓이지 않고 뭐 불순물이 쌓이지 않고 어, 이렇게 간의 소설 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밖으로 빼준다. 어, 이런 것들을 그 얘기입니다. 어, 이렇게 소설 작용이 중요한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 맥히고 그러면 아까 말한 기분이 안 좋아요. 기분이라는 건 기의 분산이라고 했어요. 어. 그래서 어, 맥히고 자꾸 그러면은 막 뚫고 그러는데 이게 맥혀. 어, 그러면 몸이 무겁고 벅적지근하고 어, 기분, 뭐, 몸이 예, 가벼울 리가 없죠. 무겁죠. 어, 피곤하고 어, 그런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간의 그 소설작용이 이 피곤과 아, 핵심적인 예, 그런 그, 그 내용이다. 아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어, 이렇게 오장육부의 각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도록 이렇게 항상 유지를 에, 시키는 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. 간이라는 건. 어, 그래가지고 어, 기분, 기의 분산이 잘 돼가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기분을 좋게 해야 돼요. 어, 그래야 또 내 영혼인 마음가짐도 어, 잘 다스려야 하고 또 나의 몸에 해롭지 않고 어, 이렇게 건강이 유지되는 것이죠. 예.
뭐 예컨대 뭐 자주 화를 내거나 벌컥 울컥 화를 내거나 어, 신경질 부리거나 짜증을 내거나 뭐 조급하거나 뭐 불안, 초조, 근심, 걱정, 어, 이런 그 이런 등등의 그 불안정한 정서적 변화는 결국 간 내부의 기가 뭉치게 되죠. 기가 뭉치면 어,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. 기의 분산이 잘 될 리가 없죠. 이 소리입니다. 따라서 어, 내 이런 정서적 불안, 부정적인 이런 정서적 변화는 결국 내 간을 해치는 결과가 되는 것이다. 어, 이렇게 어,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기가 뭉쳤다는 것들은 모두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도 뭐 이렇다 할 결과가 안 나오죠. 왜냐, 안 보이는 존재이기 때문에. 어, 분명히 예, 이 육신을 리드하는 게 눈에 안 보이는 내 영혼, 내 혼백이거든. 예. 예, 그런데 이런 건 어, 현대의학으로 아무리 촬영하고 정밀 검사를 해도 어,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이런 존재를, 존재가 어, 드러나질 않습니다. 예, 그렇게 안 보이는 것까지 이해를 할 줄 알아야 어, 내 몸의 그 건강관리에 조금 더, 어, 어, 조금이라도 도움이 예, 될 것입니다. 아마. 이렇게 영과 영혼과 육신, 육신은 하나이다. 영육불이. 어, 제가 써놨죠. 영육불이. 영혼과 육신은 하나이다. 이 소리죠. 둘이 아니다. 강조법이죠. 하나라는 걸. 그래서 영육불이. 예, 동양 철학이나 동양 사상, 동양 의학이 다 동일한 예, 그런 예, 내용들입니다. 이게. 그래서 의서에서 말하기를 예, 어, 형자, 형자 생지사야, 신자 생지재야. 이 소리는 무슨 소리냐? 형, 형이라는 건 육신을 말하는 겁니다. 육신. 예. 육신이라는 건 내가 살아가는 집이다. 그러니까 이 눈에 보이는 육신이 내가 아니야. 어, 육신 안에 살고 있는 눈에 안 보이는 영혼, 영혼을 신이라고 합시다. 어, 신이란, 그 영혼이란, 영혼이란 내 삶을 다스린다, 통제한다, 이 얘기입니다. 어, 그래서 이, 이 문구에서 본다면은, 아, 나라는 그 주체가 내 영혼이구나. 내 영혼. 영혼. 이 육신이 아니라, 몸뚱아리가 아니라, 나의, 나의 진정한 나의 주체는 눈에 안 보이는 내 영혼이 나구나. 라는 걸 그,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어, 동양의학 전반적으로 전부 그 영혼까지 포함해서 어, 이해를 해야만이 비로소 어, 어떤 약초를 쓰든지, 음, 약초도 음양, 예, 음양으로 딱 구분이 됐어요. 아까 말한 어, 뭐 숙지황, 당귀 이런 건 당연히 어, 피가 결과가 피가 생기는, 진액이 생기고 피가 생기죠. 눈에 보인단 말이죠. 음적인 거. 그런데 황기 뭐 이런 건 오가피라든가 뭐 이런 양적인 그 양적으로 분류된 이런 건 거의 양적인 기운이 많기 때문에 예, 결과가 별로 없어요. 분명히 그 황기, 오가피, 뭐 인삼 이런 걸 데려서 보면 힘이 생기는데 분명히 결과는 없어요. 근데 음적인 건 결과가 나와요. 아, 피가 더 생겼구나. 피 검사를 하면 딱 알 수 있어요. 새로운 피가 생기고 그러, 그러기 때문에 예, 그런 것까지 이해를 하셔야만이 예, 보다 더 어, 약초가 약초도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음양으로 구분이 될 수 있어요. 크게 본다면 그런 것까지 이해를 하셔야만이 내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아, 내가 양이 부족해 그러면 양기가 많은 황기라든가 뭐 이런 걸 어, 섭취하면 되는 것이고, 아, 내가 피가 좀 부족해 그러면 에, 피가 생기는 뭐 이 당귀, 작약 뭐 이런 걸 선택하시면 되고, 어, 그래서 보다 더 선택에, 예, 선택하는 데 있어서 자유롭다. 최소한의 음과 양 정도는 구분할 정도 돼야 음, 내 선택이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됐든 동양의학은 이렇게 영육불이다. 어, 어, 영혼과 육신은 하나이다. 어, 하나로 합해졌다. 어, 그러니까 사망이라는 건 이 육신과 내 영혼의 영혼이 분리되는 게 사망입니다. 서로 헤어지는 게. 예. 그래서 어, 영적인 세계에서 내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. 어, 논리대로 말한다면 이 육신은 병들어서 썩어서 흙이 된다 어, 치면은 내 영혼은 벌써 분리되는 순간에 다른 영적인 세계에 있는 것입니다. 어, 그러다 어, 하늘의 뜻을 받아서 어, 또 육신을 새로운 육신을 얻을 수 있으면은 또 짠하고 새로 어, 나타나는 것이죠. 어, 그런 걸로 봐서 어, 내 영혼은 사라지지 않는다. 음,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아, 그래서 어떻게 됐든 이 육신을 다스리는 그 주체가 눈에 안 보이는 어, 내 영혼이 이 육신을 다스리고 있다. 간을 다스리든 심장을 다스리든 뭐 폐를 다스리든 뭐 콩팥을 다스리든 각각의 오장, 오장육배 각각의 또 조그마한 신들이 있어요. 어, 영혼이 신이라고 하죠. 어, 신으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혼백이든 영혼이든 신의 이름입니다. 저게 하나의 큰 신. 음. 그, 그래서 나를 다스리는 그 주체가 어, 영적인 그런 이런 것들이라는 얘기죠. 예.
그래서 어, 어, 피곤은 간이라고 그랬어요. 간에는 혼이 살고 있습니다. 그 내 영혼, 어, 영혼이 주도적으로 어, 간이 하는 역할을 리드한다. 그러니까 어, 뭐 간에 그 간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. 뭐 외부로부터 들어온 그 불순물, 뭐 농약이라든가 뭐 이런 그 뭐 화공약독, 이런 뭐 대기 오염, 뭐 오염된 물질 이런 거 다 간에서 해독을 해내요. 예, 예, 그렇게 염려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너무 예민하게 간이 간은 그 인체 화학 공장, 예, 해독 공장, 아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어, 사람이 예, 병들지 않고 네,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게 간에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그 모든 그 해로운 물질, 영양, 어, 해로운 영양 이런 거 다 해독을 해낸다는 얘기입니다. 그 외에 여러 가지가 많아요. 그 중에 하나 한 가지가 어, 소통시키는, 음, 우리 맥히지 않게 빵빵빵 다 뚫어주고, 어, 어혈로 뭉쳐있으면 이것도 다 빵 뚫어주고, 뭐 지방이 이렇게 막 두껍게 쌓였으면 이것도 다 뚫어주고, 그러다 보면 지방이 얇아지고 어, 정상적으로 어, 복부 지방도 안 생기고 뚱뚱해지는 것도 정상적으로 이렇게 보기 좋은 모습으로 어, 되는 것이고, 이게 전부 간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간의 소설 기능. 네, 결론은 간은 그 피를 저장하고 피를 관리하는 장기이다. 어, 간 내부의 그 지방이나 어, 어혈, 죽은 피 이런 것을 없애주고 또 새로운 피가 생기게 해주는 자연 약초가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다. 어, 묵은 피를, 묵은 피, 죽은 피를 없애주고 어, 새 피가 생기게 해주는 에, 이런 에, 그 약초로 말한다면은 어, 숙지황, 어, 당귀, 예, 작약, 천궁, 어, 이걸 같은 양, 같은 양으로, 그러니까 뭐 그램수를 정확하게 따지기 좀 그러면은 한 주먹, 한 주먹, 한 주먹 동량으로 해서 어, 큰 주전자에다가 한 두세 시간 어, 가스불로 데려가지고 차처럼 매일 섭취하면 어, 딱 좋겠습니다. 아, 이런 자연 약초로 만든 그 한방차는 상시로 어, 섭취를 해도 어, 인체에 에, 해로움이 전혀 없고 어, 새로운 피가 생겨 어, 피곤도 없어지고 어, 피곤도 없어지고 어, 무병장수할 수 있는 조건, 조건이 에, 갖추어진다. 어, 사람이 피로 살고 피로 죽어요. 피로 병들고 피로 회복되고 피로 회춘하고 피로 또 병이 생기고 피로 늙고 피로 죽어. 어, 피가 그만큼 어, 중요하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피 관리를 잘해야 돼요. 그래야 오래 삽니다.
어, 이런 약초는 그 들이나 산에 가서 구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지황을, 음, 지황을, 지황이라는 약초를 만들려면 이 약재상에서, 음, 지황을 막걸리를 붓고 하루 종일 쪄. 또 하루 종일 또 그 이튿날도 하루 종일 말려. 또 막걸리 붓고 찌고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를 무려 구 일을 해야 돼. 구 일. 아홉 번. 어. 그러니 구중구포라고 그래. 그것을 일반인도 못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, 한약이 아니고 식품이지만, 예, 그래도, 어, 이걸 다 그 엄격히, 예, 해로운 물질은 다 제거하고, 어, 누구나 먹어도 아무 탈이 없게끔, 예, 만들어 놓은, 어, 약초 건재상이 있어요. 그게 제기동에 가면 있어요. 가면 약초 건재상이 수두룩합니다. 어, 거기 가서 아주 싼 가격에 산 들에 나갈 그런 시간이면, 어, 몇만 원이면 살 텐데 이렇게 시간도 절약하고, 어, 더, 덜 피곤하고 또 위험성도 없고 다, 예, 독소가 있는 건 다 제거를 해가지고, 어, 누구나 쓸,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, 예, 그런 걸 구입하시는 게, 어, 현명할 겁니다. 아마. 예. 그래서 이런 보약은 사람에 따라서, 음, 소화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 있습니다. 어, 즉 체질을 말하는 것인데, 어, 숙지황이 무병장수의 최고 어, 불로초, 어, 약초인 것은 분명한데, 어, 체질에 따라 그 섭취하면 뭐 대변이 무르거나 아니면 대변이 심하면 약간 설사할 수도 있다. 소화가 안 돼가지고, 어, 이런 체질. 이런 사람은 거의 뱃속이 그다지 따뜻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다. 에, 그런 사람들은 즉, 음, 심장의 열기가 부족한 소음인, 아니면 또 혈액형이 B형인 경우 그럴 가능성이 많다. 이런 경우에는 소화가 안 돼서 변이 무르거나 그럴 수가 있다. 에, 원래 이렇게 보약이라는 존재는 양기보다 음적인 게 더 많아요. 뭐 녹용이 됐건 뭐 당귀가 됐건 숙지황이 됐건 음적인 게 더 많습니다. 양적인 것보다. 에, 그래서 에, 음적인 체질인 그 소음인, 특히 혈액형 B형, B형인 경우에는 음적인 체질인데 또 음적인 것이 많은 약초를, 어, 더, 어, 플러스 하면은 더 음적인 것이 돼. 예, 그러면, 에, 소화에 그런 문제가 되는 것이고, 어, 어, 그렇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고, 어, 그래서 양적인 약초를 추가로 해서 합해가지고 같이 달여서 섭취하는 게 좋다. 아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
어, 그렇다면 양적인 그 약초, 약초로는 뭐 인삼, 뭐 건강, 음, 백출, 어, 필발, 백복령, 어, 이런 것도 어, 동량으로 같이 데리면 좋고, 여기에다 어, 계피는 조금만 돼야 돼. 계피를 한, 어, 한 이런 거 아까 백복령, 필발, 뭐 백출 이런 거 한 주먹씩이라면 계피는 한 주먹이 아니라 반 주먹도 아니고 한 삼분의 일 주먹 조금 계피 향기만 날 정도로 어, 그렇게 해야지. 똑같이 한 주먹을 해버리면 속쓰려서 못 먹어. 딱 베려버려. 어, 그러니까 어, 계피는 항상 어, 속쓰린 게 있기 때문에, 예, 뭐 근데 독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어, 그 자극성이 항상 있습니다. 양이 양을 오버시키면. 그래서 이건 마치 감초 넣듯이 조금만 넣는 거예요. 한 삼분의 일 그 정도. 예, 그리고 혈액형이 에이비형, O형, 에이비형, O형들은 뭐 그다지 뭐 이런 양적인 약재를 어, 추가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냥 앞, 앞에 말한 그 숙지황, 백작약, 당귀, 천궁 네 가지만 그냥 하셔도 좋습니다. 에, 오늘의 그 이 약초들은 모두 어, 식품으로 어, 분류되는 것들이죠. 에, 그래서 부담 없이 누구나 어, 약초 건재상에서 구입이 가능한 것들입니다. 아, 이렇게 한 보름 이상 차처럼 섭취하면 뭐 만성 피로는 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깨끗이 사라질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사람이 활기차고 아주 쌩쌩해진다. 아, 이런 얘기입니다. 이걸 한 보름 정도 한방차처럼 이렇게 먹으면, 수시로 먹여야 돼. 하루에 막 커피잔으로 두 잔, 석 잔, 넉 잔 이렇게. 에, 그러면 뭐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아, 생각합니다. 아, 그리고 뭐 다음 그 강의를 또 준비하겠습니다. 음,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, 어, 공유, 어, 이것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다음 강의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